운영진 그거 사용할 수 있어?
간수 분쇄 발굽.
오리지널 군단.
아, 오리지널.
좀비는
야, 이 파워리퍼 들면은 개사기네.
아, 잠만. 저거 야누스 들면 끝나잖아.
어, 그래. 아, 끝은 아니지. 이제 원거리 공격 같은 게 있으니까.
근데 어디 있는지 알아야지.
파워리퍼나 이제 파워랜스 들면은 끝장이.
헐.
어, 순간이동.
뭐야? 뭘.
오케이, 찾았다.
아, 진짜 저건 아니잖아.
야, 이거 언제 따부셔?
야, 블랙홀 봐.
미치겠네.
블랙홀 멋지다.
블랙홀 뭐야?
완전 올라가는데, 위로?
블랙홀.
위로 올라가, 블랙홀.
와, 씨.
아이씨, 저거 또 언제 부수지?
와, 라스 뭐야?
어! 어! 워, 워, 워. 아, 리퍼부터 얻어야 돼, 이건. 딱 봐도. 리퍼로 다른 걸 부셔야지.
방어막 끼면 끝이잖아.
아, 아, 저 뿡뿡이.
뿡뿡이.
아, 뿡뿡이 개빡치는데. 아, 아, 뿡뿡이, 뿡뿡이 안 돼, 뿡뿡이.
와우!
이형 풀템이네.
어저, 안 돼!
어! 야, 어, 정마부. 와, 딱. 정마부.
와, 포탈.
리퍼 이거 왜 안 먹어져?
그거, 아, 보호막을 부셔야 돼.
아, 리퍼, 리퍼 해봤는데 뺏기면 안 되는데, 리퍼는.
와, 로켓 점프.
야, 발록이 사기네.
어, 좋아, 리퍼랑 뺏겼어. 아, 뺏기겠다. 오, 빗나갔어.
아이, 언제 다 부시냐.
발록이 사기야, 발록.
오, 이거. 맞다.
아, 안 돼, 리퍼.
순간이동.
야, 저 뭐, 어찌도 못하겠네. 팔천이나 남았어.
아, 리퍼면 그냥 뭐, 네, 로켓포스를 하겠네.
아이, 저 언제 부시냐.
어?
블랙홀 보여줘?
이성, 이성. 어디있지?
근데, 저분 무적인데?
제발, 제발, 제발.
방어막.
오지마.
하, 하, 핫, 핫, 핫,
아,
어이, 아!
하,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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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니요.
아, 씨발, 좆됐다.
그래, 좆된 거 맞아.
아, 씨발, 안 돼.
좆된 거 맞아. 기분 탓 아니야.
내가 블랙홀을 보여주지.
야, 야누스, 씨발.
아니, 포탄, 포탄 쓰레기 아니야?
블랙홀 쓸만한데?
블랙홀 보여줄게.
포탈은 뭐야?
쓰레기. 아, 씨발.
기지로 복귀.
아, 저 쓰레기다.
좋았어. 안 돼!
와.
블랙홀.
아, 리, 리퍼 뺏기면 망하는데.
아, 포탈 개새끼네.
빨리 부셔.
안녕. 어, 방어막 꼈는데.
워.
올.
아!
안녕.
나이스.
아, 뺏기면 좆된다. 진짜 좆된다, 저거. 뺏기면 진짜 좆된다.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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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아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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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아, 저 뺏기면 망하는데.
야 블랙홀 잠만 씨발.
아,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아, 잠깐, 저거, 저거. 아, 뺏기면 안 되는데.
안돼 안돼 내꺼야 이 개새끼야. 안돼.
좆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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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
야 리퍼 누
좆,
<laughs> 다담, 돌진!
뭐죠?
파워리퍼 무슨 용도임?
안 돼! 망했어, 저거, 이제.
돌진, 돌진!
아 잠만 잠만.
이제 망했어요.
오지마 오지마 이 개새끼야.
아이, 씨발.
야, 씹싹이잖아.
어 풀평 뭐
나 솔직히 리퍼 습시 맙시다. 리퍼 좀 에반데.
그래야지 게임 재밌어.
응.
파워점
오!
그 정도야.
미친. 뭐고?
오지마, 나이스!
오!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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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로 와, 비로 빨리.
아, 왜 안 와, 이 새끼들.
뛰어!
아라라라라. 아.
비, 비, 비.
씨발 유치원 썼더만.
뭐야, 저거.
넉백탄 씨 <laughs> 저거 개사기인데.
와, 씨. 아, 미치겠구만.
아, 블랙홀.
아, 야야야.
안 돼. 안 돼.
저거 뭐지? 저거 뭐지? 저거 뭐지? 먹고 보자. 블랙홀.
저거를 죽일 방법이 있어야 되는데.
넉백탄. 게이드. 라스 어디감? 아 씨발 좆됐다. 아 오지마. 오지마. 아 씨발 님 블랙홀 암.
아이, 잠깐 리퍼 뺏겼어.
아, 태풍이네.
오.
블랙홀이 아니라.
어? 뺏겼네?
허팔.
아, 뿡뿡이 진짜.
어? 아, 씨발. 미친놈.
야 넉백탄이 참 좋은 거네. 봐봐 넉백탄 어떻게 쓰는 건지. 야 <laughs> 라스 어디가? 아 뭐임?
어, 씨발.
파워 리퍼가 좋은
아, 씨. 졸라 전략적이네.
야, 리퍼.
아, 피 십칠 남았는데.
와우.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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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하.
어쩌라고, 난 미사일이다.
아, 뿔뿔이 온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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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Wow.
오, 부셨어.
어, 뭐임? 저거.
뭘.
막눈이 형 다 쓸고 다녀.
리퍼가 짤세네.
리퍼야, 저거? 아, 로켓 내 거임. 아, 야, 야, 씨발. 태풍은 뭐야?
리퍼 어딨냐, 리퍼. 리퍼 죽이자.
그형 블랙홀이잖아.
어, 오지마.
아, 아까 그거임?
오, 왜 부족이야, 왜.
이거 한번, 아, 맞네.
야, 블랙홀. 아, 태풍.
아, 데미지 들어가네.
아, 살려줘요. 안 돼, 풀폰이나 죽이면 안 돼. 잘 죽어. 안 돼!
좋아. 불포형?
어, 망했다.
불포형? 너 백탄.
오호호호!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몰라. 뒤에, 뒤에, 뒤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거 어떻게 죽여?
몰라. 뿡!
대반데?
블랙홀이다.
이게 리퍼가 칼전하니까 그래. 리퍼가 제일 최고다.
막눈이 형 어떻게 죽여?
그 뭐 뭐냐, 핵폭탄 같은 걸로 죽여야 되지 않아?
진짜?
어.
와라.
다른 방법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위성 탐지는 뭐야?
아, 리퍼, 진짜.
형 탐지는 이제 빨간색으로 보여.
살았어.
아, 그렇군. 불포형을 따라간다.
내가 어디 있는 줄 알고.
저기 있네. 지금 다리 건너고 있는 거.
네, 리퍼 오지마.
보자.
에너지파!
아! 아!
안 돼.
너무하네.
에너지파.
이발 드래곤볼 같은 년.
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왔어? 들어와. 아, 대폭탄이었어.
소용돌이랑 태풍. 아, 블랙홀이랑 소용돌인가?
아, 블랙홀은 뭔 용도인지.
음. 야, 리퍼 너무 세다.
리퍼 그냥 쓰지 맙시다, 좀.
막눈이 형 들리지? 쓰지 말래. 지금 형이 킬 거의 다 하고 있어. 어? 리퍼 왔다.
리퍼 생겼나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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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아, 난 방어 막혔어.
아, 리퍼 쓰지 마요, 제발. 리퍼 너무 에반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어, 리퍼 생겼다.
아, 내 거, 이 개새끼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아, 이런 젠장.
꺼져, 꺼져. 땜이, 땜. 아, 야, 야, 이 씨발.
야, 리퍼가 왜 나 칼전 하지 말랬잖아.
난 분명 말렸다.
아, 누가 또 에너지 탔어, 씨. 아, 저거 어떻게 죽여, 뭐. <laughs> 참, 저거 진짜 어떻게 죽여? 어. 방어막도 끼고 있네? 아, 저거 안 먹어. 어, 어. 수지야, 나와.
예?
나와.
예, 님 써요, 그냥. 아유. 아우, 치사해가지고.
부셔라, 부셔라.
그러놓고 먹으면 진짜.
그거를 리퍼라 죽이든가, 그럼.
아이, 내 건데.
망했네.
개, 아이, 망했다.
망했네. 쓰고.
빠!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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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빠빠빠빠.
돌진하다, 돌진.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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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움직여. 저거 죽여야 돼.
널 뺏길 순 없지.
야, 빨리 죽여, 저거. 야, 저 이, 이,
<laughs> 야, 누가 욕했냐, 방금? 아, 애들 좀 조용히 해, 지켜.
나이스. 아, 죽였어.
빨리. 죽임? 빨리, 빨리, 그럼 없애. 빨리, 빨리.
B, B.
훗! 쭈, 쭈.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어, 훗! 쭈!
아, 저 새끼 또 왔어.
헐! 어!
아, 형 가.
<laughs> 씨발, 극당했다.
가. 제발 가. 내 거야. 얘들아, 내 거야. 탐내지 마. 넌 내려와. 내 거야.
예?
내가 올라갈 거야.
야, 거기 리퍼 간다. 나 말했다.
씨발.
리퍼 간다 했다. 야.
이제 거의 리퍼, 리퍼 때문에 다 죽겠네, 이제.
예.
<laughs>
아, 다 죽는다니까.
응.
아, 그거, 그건 좀 주세요.
에너지파.
아, 제발 형.
안 돼!
헐, 망했다.
와!
아, 야, 이 그냥.
거야. 우리가.
학살다.
어, 이거 봐.
아이고, 어쩌노.
망했네. 수고.
음...
내가 그래 충전 안 됐잖아.
리퍼 저거 어떻게 말려?
야, 테러만 해도 리퍼 두 명에다 랜스 하나에.
오, 리퍼 죽었어, 잠깐만.
어, 죽였다.
어,
어디 갔어, 근데? 리퍼 중.
아, 내가 진짜 콤보 보여준다. 어디야, 풀포 형.
나?
어.
또 이상한 거 쓰려고?
어.
헐.
하하. 가운데.
오, 나 백탄.
가운데로 가.
에테러에 리퍼 있음 슈퍼리퍼.
가운데다.
아씨.
가운데. 어, 워, 뭐야?
어.
걸렸다.
아, 오지마.
이리 와.
막눈 형이야. 막눈 형 안 죽고.
아, 저 언제 뺏겼냐?
마피아
아, 뭐야, 왜, 왜. 나이스.
에너지파! 그런가? 아, 맞네.
아니, 저걸 또 언제 뺏겼어? 아이.
딱? 저 뭐야? <laughs>
와, 뿡뿡이.
쓸만한 게 이거밖에 없어서. 아.
어, 리퍼, 리퍼를 어떻게 이겨.
안 돼. 안 돼. 눈물, 눈물도 안 나는 사람인데 눈물 나네.
님 방어막, 내 지금 방어막 꼈디 바보야.
안돼. 오지 오지마. 나이스. 살았어 살았어 살았다고.
뭐가 살아? 안녕 형? 어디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꺼져.
야이씨.
씨, 너 백탄이야. <laughs> 똑같은 걸로 복수하네. 아.
어?
아, 아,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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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누구야?
야, 저거 좀 무섭다. 야, 우리 팀 먹었어?
아, 리퍼 대 리퍼 한번 떠보지.
불포형 어디?
아? 테러리스트 시작 지점.
제시. 그래. 이사일.
미사일.
<laughs>
<laughs>
아, 잠만. <laughs> 그러게. 아, 나 스카이 콩콩. 씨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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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핵폭탄 떨어지마.
아이 씨발.
아, 아마 십 초인가?
아.
넉백탄 먹음.
왜 이렇게 밑에가 안 보이냐?
오지마요.
와, 리퍼.
저기 뒤에 리퍼 있는데 하나.
불포형
몰라.
어디
망함.
어? 뭐야?
아, 두 배.
있을까?
에이. 에이.
어디가? 아, 씨, 어디야? 어디야? 니 어디야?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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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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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야? 알았어. 그, 씨발.
가운데.
아, 어, 그런 거.
아유, 리퍼가 킬을 다 하네.
아까 내가 마피아 죽였다 이거. 어, 잠깐만.
안녕.
안녕.
<laughs>
넉백탄. <laughs>
우,
아, 씨발, 방어막이.
뭐가?
방어막이야?
아, 누가 입구에다 포탈 설치해놨어?
안돼.
아유, 재밌어라.
똑똑똑똑.
어이.
아하, 아하,
씨발.
<laughs> 약 올리기 전.
하, 호, 하, 히, 히, 히,
어, 리퍼 생겼다.
삽.
헛! 야, 에라이,
아, 풀포형?
안돼 뿡뿡이.
이거라.
살려줘.
리퍼 생겼다. 리퍼. 리퍼 생겼다.
야, 리퍼가 들어와서 저거, 저거 나가줘야 된다. 씨.
어,
우왕! 잘가. 잘가. <laughs> 잘가.
오, 갈렸다.
갔다. 좋아.
내 동생 곱슬머리 개구쟁이 씨발 새끼.
여기? 아닌데. 얍.
리퍼 가자.
오호. 나백타는 정말 좋은 풀포형 갖고 놀기 장난감입니다.
아!
블랙홀. 안녕.
리콜!
블랙홀. 자, 불포형. 없네. 캐시 아니었나?
아, 꺼져봐, 가라, 가라, 샤라, 와.
오, 씨발. 야, 야, 야. 오지마. 야, 오지마. 오지마.
안돼.
어, 젠장.
오지마. 아니야, 오지마. 블랙홀.
안 돼.
좋았어.
블랙홀.
안 돼.
나이스.
뿡뿡.
어, 방송이 형 죽었네.
어, 으, 아, 이, 에, 에, 이, 우, 아,
뿜.
아, 로봇.
우.
아, 뿡뿡이 오지마.
뿜.
좋아, 뿡뿡이 무슨.
리벤지.
아, 옆에 내려.
아.
아, 극딜, 극딜, 극딜. 극딜, 극딜,
거야, 내 거야.
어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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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리퍼.
극딜, 극딜, 극딜을 합시다.
온다.
아니야, 난, 난,
극딜 합시다.
나이스. <laughs>
아,
난,
뭘.
씨발, 이러면 안
난
잠깐, 잠깐,
돼.
리퍼 안 먹을 거야.
피 얼마 안 남았다고.
아, 리퍼 먹을 거야.
아,
리벤.
아, 저거 좀. 안 돼. 또 뺏겼어.
뺏겼어?
낙사.
야, 이 개새끼. 안 돼, 안 돼, 이 개새끼야.
덤벼.
야, 독점 개쩐다.
안 돼, 내가 쓸려 했던 건데, 저거. <laughs>
응? 덤벼, 이리 와. 어딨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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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버렸, 가, 가버렸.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에이, 씨발. <clears throat> 없네. 네. 아, 씨발, 잠깐만.
와, 리퍼. 리퍼 짱 좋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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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리퍼 거의 다 죽였어.
씨발, 니가 감히 내한테.
<laughs>
응? 니에, 씨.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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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어, 어, 잠깐만, 잠깐.
우리 뿡뿡이?
아, 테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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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오킬이면 끝난.
불포형 잡으러 씨, 아니, 가.
어디 갔어?
아!
안녕?
어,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누굴 잡으려고?
우리 팀인가?
아, 테프.
야, 일 킬만 하면 끝난다.
우와, 이겼다.
씨발.
아, 테프 먹고 지금.
아, 이제 가야 되겠다, 슬슬. 머리 아프다.